평생을 몸바쳐 일했던 직장을 떠나서 내 사업으로 제2의 인생을 시작한다. 아마 많은 분들이 한 번쯤 그려보는 희망찬 미래일 겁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들여다볼 이야기는요, 그 장밋빛 꿈이 어떻게 순식간에 악몽으로 변하는지에 대한 조금은 무겁고 또 지독하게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 퇴직금과 남은 인생 전부를 건 창업이라는 길이 왜 99%의 사람들에게는 파멸로 가는 지름길이 되는지 그 진짜 이유와 가슴 아픈 현실을 아주 자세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모든 건 이 한마디에서 시작됩니다. 회사 밖은 지옥이다. 이 말을 누가 했을까요? 뭐 창업 좀 해보려는 젊은 사람들 기꺾는 꼰대의 잔소리? 아닙니다. 바로 그 지옥을 온몸으로 겪고 살아남았거나 혹은 거기서 쓰러져간 선배들이 피눈물로 남긴 절규에 가까운 경고죠. 여기서 말하는 지옥은요, 그냥 뭐 일이 좀 힘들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월급날 되면 알아서 돈이 꽂히고 사고 치면 다른 부서가 수습해주고 내가 아파도 회사는 아무렇지 않게 잘만 굴러가던 그 거대한 울타리가 통째로 사라진, 그야말로 맨몸으로 내던져진 광야. 그게 바로 회사 밖의 진짜 세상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 지옥의 문턱을 넘어선 사람들을 기다리는 숫자가 바로 이겁니다. 99%. 퇴직하고 창업에 뛰어든 사람들의 처참한 실패 확률이죠. 쉽게 말해서 100명이 가게 문을 열면 딱 한 명 빼고 99명은 망한다는 뜻이에요. 이건 그냥 아, 사업 좀 안 됐네 이 정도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 사람의 남은 인생 전체와 그 가족의 미래까지 송두리째 무너져 내리는 그 끔찍한 과정을 담고 있는 숫자거든요. 이 압도적인 확률 앞에서 에이, 나는 다르겠지? 하는 생각이 얼마나 위험한지 지금부터가 진짜 이야기입니다.
네, 99%라는 저 숫자 뒤에는요, 정말 저마다의 기구한 사연과 눈물을 숨어 있습니다. 나는 달라, 나한테는 수십 년 짬이 있어 같은 그 단단했던 자신감이 어떻게 산산조각 나는지 아주 구체적인 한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 실패의 과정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게 그냥 남의 얘기가 아니라 어쩌면 우리 아버지 혹은 바로 우리 자신의 미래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기 평생을 정말 성실하게 살아온 한 남자가 있습니다. 퇴직하고 닭발집을 열려고 무려 4년 동안 준비를 했어요. 충동적으로 시작한 게 절대 아니었죠. 전국에 맛있다는 닭발집은 다 찾아다니면서 맛을 연구했고 정부에서 해주는 창업교육이란 교육은 모조리 다 들었습니다. 전문가 컨설팅까지 받으면서 상권 분석도 끝냈죠. 그의 원칙은 확고했어요. 절대 빚은 내지 않는다. 내 퇴직금 1억 7천만 원 안에서 모든 걸 끝낸다. 인건비가 문제니까 아내가 주방을 보고 대학생 아들, 딸이 서빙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야말로 온 가족이 아버지의 꿈에 인생을 건 거죠. 가게 문을 연 첫 석 달, 정말 꿈만 같았습니다. 손님들이 줄을 섰고 여기저기서 맛있다고 난리가 났어요. 가족들은 서로 얼굴을 보면서 진작 할 걸 그랬다고 웃음꽃을 피웠죠. 하지만 그게 전부였습니다. 딱 3개월, 오픈빨이 끝나자마자 손님들이 거짓말처럼 또 끊겼습니다. 결국 1년도 못 버티고 평생 모은 퇴직금을 전부 허공에 날린 채 가게 문을 닫아야 했습니다.
4년간의 그 치밀했던 준비가 단 1년 만에 잿더미가 되어버린 겁니다.
사업 실패, 물론 뼈아프죠. 하지만 진짜 비극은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이건 그냥 돈을 좀 잃었다, 이런 금융적인 실패가 아니에요. 하나의 실패가 그 다음 실패를 부르고 또 그 다음 실패를 부르는 절대로 멈출 수 없는 도미노의 시작이거든요. 멀쩡했던 한 가장을 사업계획서 한 장에서 차가운 길바닥의 노숙자로 밀어내는 그 끔찍한 연쇄붕괴 과정, 지금부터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바로 이 순서대로 인생이 무너집니다. 자, 첫 번째 도미노, 사업 실패가 넘어집니다. 퇴직금만으로 시작했어도 가계 보증금 빼고 밀린 월세 내고 공과금 정리하려면 결국 빚을 내게 되죠. 두 번째 도미노, 빚더미가 쓰러지는 순간입니다. 당장 다음 달 카드값, 대출이자를 걱정해야 하는 신세가 되면요. 아내의 표정이 싸늘하게 변하고 자식들 눈치를 보게 됩니다. 이 돈 문제는 곧바로 가정 파탄이라는 세 번째 도미노를 무너뜨립니다. 매일같이 돈 때문에 싸우고 서로를 원망하면서 가족은 산산조각 나죠. 이제 기댈 곳 하나 없어진 그는 친구나 친척도 피하게 됩니다. 돈 얘기 나올까봐 부담스럽고 실패한 내 모습이 너무 초라해서요. 이게 바로 네 번째 도미노, 사회적 고립입니다. 결국 혼자가 된 그는 월세를 감당 못해서 쪽방으로, 고시원으로, 그러다 결국엔 거리로 내몰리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도미노, 노숙과 고독사. 건강은 망가지고 아무도 찾지 않는 곳에서 쓸쓸하게 생을 마감하게 되는 너무나도 비극적인 결말에 이르게 되는 거죠.
이 무서운 도미노가 그저 최악의 상상이 아니라는 걸 바로 이 숫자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한 시민단체의 조사 결과인데요. 서울역에 계신 노숙자분들의 약 50%, 그러니까 절반이 과거에 자영업을 하다가 실패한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한때는 어엿한 가장이었고 누군가의 상사였고 성실한 직장인이었던 사람들이 어떻게 가장 차가운 아스팔트 위에서 잠들게 되었을까요? 아마 그들의 과거 이력서에는 치킨집 사장님, 카페 사장님 같은 타이틀이 적혀 있었을 겁니다. 또 다른 사례를 한번 볼까요? 45세, 한창 일할 나이에 회사에서 잘린 부장님이 계셨어요. 내 실력이 있는데 어딜 못 가겠어 하고 다른 회사로 옮겼지만 적응에 실패하고 또 나왔습니다. 그렇게 10년을 재취업과 퇴사를 반복하다가 더 이상 남 밑에서 일 못하겠다며 고깃집을 차렸죠. 하지만 그의 불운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필이면 코로나19가 터지면서 모든 게 무너졌고 빚은 눈덩이처럼 불어나 3억 5천만 원이 됐습니다. 이제 그는 밤마다 대리운전 핸들을 잡고 하루 단돈 10,000원이라도 벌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그에게 은퇴 후의 삶, 노후 준비 같은 단어는 이제 사치가 되어버렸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는 진짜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수십 년간 조직에서 인정받고 누구보다 성실하고 똑똑했던 사람들이 왜 이렇게 속수무책으로 무너져 내리는 걸까요? 회사에서 쌓았던 그 빛나는 경력과 경험들은 왜 회사 밖에서는 아무런 힘도 발휘하지 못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요, 이 두 세계가 완전히 다른 법칙으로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회사 생활은요, 모든 게 통제되고 보호받는 따뜻한 온실 같아요. 마케팅은 마케팅팀이, 회계는 재무팀, 영업은 영업팀이 다 알아서 해주잖아요. 나는 그냥 내게 주어진 일만 잘하면 매달 꼬박꼬박 월급을 받습니다. 하지만 창업의 세계는요, 야생 그 자체, 바로 정글입니다. 내가 사장이자 마케터이자 회계 담당자이자 영업사원, 심지어 화장실 청소부까지 다 해야 해요. 예측도 못한 위기가 매일 터지고 바로 옆 가게랑 피 튀기는 생존 경쟁을 벌여야 하는 곳이죠. 한마디로 온실의 법칙에 평생 익숙해진 사람이 갑자기 정글 한복판에 뚝 떨어진 셈입니다.
바로 이 지점이 가장 역설적이면서도 비극적인 부분이에요. 한 분야에서 오래 일했다는 그 전문성이 오히려 생존을 가로막는 족쇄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대기업 재무팀에서 30년을 일한 회계 전문가가 있다고 쳐요. 그분은 복잡한 기업 회계는 도사겠지만 당장 내 가게 세금 신고는 어떻게 하는지, 알바생 노무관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손님을 끌어모으는 마케팅은 뭔지 아는 게 하나도 없을 수 있습니다. 온실 안에서 귀하게 자란 화초가 야생의 거친 비바람과 해충을 이겨낼 수 없는 것과 똑같은 이치죠.
자, 이렇게 회사 밖의 지옥이라는 걸 먼저 나간 선배들의 처참한 실패를 통해 똑똑히 목격한 사람들, 즉 아직 회사에 남아있는 직장인들 사이에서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퇴직에 대한 공포가 그야말로 극에 달한 거죠. 그 결과 어떻게든 회사 안에서 버텨내려는 아주 처절한 몸부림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등장한 신조어가 바로 엘더 사원입니다. 정년을 앞둔 고참급 직원들을 말하는 거죠. 예전 같으면 이맘때쯤 명예퇴직금 두둑이 받고 나가서 창업하거나 새로운 도전을 하는 게 일반적인 코스였잖아요. 하지만 이제는 아닙니다. 창업은 곧 파멸이라는 학습 효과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회사라는 울타리 안에 남아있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 문을 나서는 순간 낭떠러지라는 걸 너무나도 잘 알게 된 거죠.
하지만 그렇게 버티는 대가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한때는 팀을 이끌던 부장님이 보직에서 잘려서 평사원으로 강등됩니다. 어제까지 내 밑에서 일하던 까마득한 후배한테 업무 지시를 받아요. 회의에 들어가면 투명인간 취급을 당하고 노골적인 무시와 불손한 말투를 그저 묵묵히 견뎌내야 합니다. 이 모든 굴욕과 모멸감을 감수하는 이유 딱 하나입니다. 지금 여기서 겪는 이 괴로움이 회사 밖 지옥의 고통보다는 차라리 낫다고 믿기 때문이에요. 정말 비참하지만 이게 그들의 생존 방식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렇다면 정말 방법이 없는 걸까요? 퇴직 후의 삶은 이런 절망적인 선택지들밖에 없는 걸까요? 다행히 그건 아닙니다. 이 자료의 필자는 이렇게 절망적인 현실만 보여주는 데서 그치지 않고 이 재앙을 피하기 위한 아주 직설적이고 현실적인 조언들을 제시합니다. 당신의 미래가 저주가 될지 새로운 기회가 될지는 바로 지금 당신의 선택에 달려있다고 말이죠.
그 조언은 충격적일 만큼 단호합니다. 첫 번째 규칙, 절대로 창업하지 마라. 이게 대전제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꼭 해야겠다면 최대한 뒤로 미루고 시간을 벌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시간 동안 뭘 해야 할까요? 가게 자리를 알아보는 게 아니라 바로 공부를 하라는 겁니다. 퇴직하자마자 부동산에 갈 게 아니라 몇 년이 걸리더라도 도서관에 출근 도장을 찍으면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트렌드가 뭔지 공부하라는 거죠. 다른 사람들의 성공담 말고 실패담을 파고들고 정부의 내일 배움 카드 같은 직업 훈련 프로그램을 통해서 내가 전혀 몰랐던 분야의 기술을 배우는 것이 훨씬 현명한 투자라고 강조합니다.
결국 모든 조언은 이 한 문장으로 정리됩니다. 준비가 되지 않으면 장수는 저주가 된다. 이제 우리는 좋든 싫든 100세까지 살아야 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60세 은퇴에도 앞으로 40년, 우리가 평생 직장에서 일했던 시간보다 더 긴 세월이 남아 있어요. 이 어마어마한 시간을 아무런 준비 없이 그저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막연한 희망만으로 맞이한다면 길어진 수명은 축복이 아니라 하루하루를 버텨내야 하는 끔찍한 저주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자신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셨으면 합니다. 나의 남은 인생, 나의 노후는 과연 철저한 준비와 냉철한 자기 분석을 통해 맞이하는 축복이 될 것인가? 아니면 나는 특별할 거야 라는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 뛰어드는 재앙이 될 것인가? 그 선택의 열쇠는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여러분이 쥐고 있습니다.